그래가지고 상차, 하차, 분류가 있는데 분류?
음, 음. 나는 분류. 어. 상차, 하차는 힘들어, 힘들어.
분류는 말 그대로 이렇게 분류하는 거야. 이게 물건이 막 오잖아. 레일이 있어. 레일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분류하는 거 거의 이런 거. 분류 말 그대로 분류.
그런 거, 그런 거.
상차는 차로 실어서 보내는 거. 하차는 온 물건을 다 내리는 거.
음.
근데 제가
근데 분류가 더 돈을 조금 줄 것 같아요.
똑같이 줘요.
아, 어, 그래요?
그래서 제가 몰랐는데 여자들도 많더라고요.
네.
음.
그 새벽에 하는 게.
그 우리 딸도 갔다니까요.
거기에서 그러는 말이 거기서 하는 말이 뭐냐면 여기 택배에서 일하는 여자들은 생활력이 있는 여자라 저런 여자랑 살면 잘 살 거래.
나는 분류하고 싶다. 어,
그러더라고 남자들 사이에서.
우리 딸도 대학교 때 했어요.
생활력이 있고 술집 노래방 나가는 것도 아니잖아 그
음.
그럼 건전한 거죠.
밤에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얼마나 열심히 살려고 하는 거야.
음,
엄청 추워요. 실내에서 일하는데 이 벽이 다 뚫려 있잖아.
음,
아,
이렇게 이렇게 막혀 있다고는 하지만 추워요.
음,
겨울에 힘들겠다.
예, 예. 제가 작년 겨울에 했는데 정말 택배가 그냥 이렇게 내 집에서 이렇게 받아나 보고 시켜나 봤지, 어, 별의별 게 다 있더라고.
음, 음. 힘들어.
일단 생수 같은 거 엄청 많고. 생수가 뭐 한두 개 들 때야 가볍지만 계속 그것만 있어봐.
음,
막 때로 몰려와봐. 얼마나 힘들어.
음,
복사지 같은 거.
음,
음,
그리고 요즘에 이제 카렌다. 엄청 무거워요. 이 책이 얼마나 무거워. 이사할 때 알죠?
맞아, 맞아. 예.
그리고 타이어도 있어. 타이어.
음.
타이어도 있고. 아, 진짜 힘든 게
없는 게 뭐 있겠어요?
맞아. 이불, 베개 뭐 이런 것도 다 시키잖아요.
다 있겠지.
절임 배추,
음,
음.
감자 이런 거 있잖아. 감자.
음,
그 감자도 엄청 박스가 크고 무거워.
맞아.
그리고 귤도 하나씩은 안 무거운데 그 한 차가 오잖아.
보통 20kg.
한 차가
다섯 개씩은 들어야지.
음,
오면은 이렇게 그 3인 1조로 일해요. 차가 오면은 왼쪽에 한 명, 오른쪽에 한 명에서 이렇게 레일이 들어가고 한 명이 딱 하면 딱 하고 딱 하고 딱 이렇게 박자가 맞아야 돼.
맞아.
음, 음, 음,
근데 얘가 힘이 없어가지고 얘가 딱 했는데 얘가 다음에 안 하고 얘가 딱 해봐.
음, 음, 음.
그럼 열받잖아. 파트너를 잘 만나야 돼. 그래서 이렇게 초짜들을 오면은 싫어하지.
음.
잘못 걸리면은 자기는 이 그리고 일을 안 하면 안 되는 구조야.
노랑색은 싫겠다.
왜냐면 물건이 계속 오기 때문에.
그치, 기계가 주르륵.
어, 시키겠지. 돈 준 만큼 시키겠죠.
제가 처음에는 상차를 했어요. 상차.
음,
음,
차에다가 실는 거 있는데 진짜 엄청 혼났어. 못 해가지고.
못하지. 못하게 생겼어요.
왜냐면은 디모도 못 한다겠잖아.
<laughs> 못하게 생겼잖아.
거기에서 제일 쉬운 일을 시켜도 못하는 거야. 제일 쉬운 일이 뭐냐면 물건을 이제 빨리빨리 싣잖아. 왜 처음에는 한 두세 명이 해요. 근데 막 차가 빨리 가야 되면은 딴 사람들이 그걸 막 합쳐가지고 막 빨리빨리 이렇게 해서 보낼 때가 있어. 그러면은 물건이 이렇게 가면은 제일 쉬운 게 스캐너를 들고 바코드를 막 찍어야 돼. 그래야지 입력이 되잖아.
음, 음.
음,
근데 이거 찍는 것도 그걸 누르면 이렇게 빨간 적외선 같은 게 나오잖아. 그러면 거기 바코드 맞아 딱 찍어야지 딱딱딱.
그치.
음, 음, 음.
근데 그것도 잘하는 사람하고 못하는 사람 천지 차이다? 나는 암만 해도 안 찍히는 거야.
주인 알아보는 거요.
그리고 물건을 쌓으면은 이렇게 테트리스처럼 귀신같이 쌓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밑에 무겁고 큰 거.
그래야 돼. 물건 사는 게 제일
음,
그 위에는 작은 건데 이렇게 구멍이 있으면 거기에 딱 맞게 이렇게 다 쌓아.
중요해.
어떻게 그렇게 한 칸을 싸고 또 다음 칸을 싸고.
그래야지 물건이 안
음,
진짜 달인이야, 달인.
찌그러지지.
거기 인생이 다 거기 있어. 거기 가봐야 돼. 그래가지고 나 이거 하려고 내가 그거 알바 천국을 보고 거기 갔다는 거는 좀 할 생각이 있어서 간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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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안 그러면 내가 오토바이를 탔겠지. 나름 신중하게 생각했는데 이거 하루 이틀 해가지고 이거 때려칠 것 같으면 너무 창피하잖아, 나 자신한테.
음.
누구한테 거기 간다고는 안 했지만은. 그래가지고
그거 알아봤다며요, 누가.
아, 그건 나중에. 그거 이렇게 하다가 또 밥 먹는데 어떤 여자분이 아는 척을 하는데 우리 가게 손님인 거야. 손님도 만나더라고.
아, 그 눈물 없이는 못 듣는다는 거야.
아니야. 근데 차가 25대가 와. 내가 여기 대전역 앞에서 탔다고 했잖아.
예.
그만 좀 보내세요.
그날 알바 온 사람들이 25대, 관광버스
<laughs> 택배 그만 시켜요.
어,
25대. 45인승, 45인승에 다 타진 않지만은 코로나 전이니까 작년 12월이었어.
대단하다. 대단해. 대단해. 네.
근데 대전은 양반이야.
음,
천안에서도 오고 대구에서도 오고
음. 여기서 다 못 구하니까, 그것도.
엄청 많아. 요 인근에서 다 와.
아,
한 시간을 막 기본인 거야. 나는 그러니까 여기 두 정거장 타고 대전역에서 타는 거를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. 나 여기 대전에서 신탄진 가는 거 그거 버스 늦어가 놓쳐가지고 저기 뭐야 급행 1번 뭐 2번 이런 거 타고 간 적도 있었거든요.
음, 음,
음.
그래가지고 25대 왔으니까 얼마나 많아. 그게 점심 저녁 시간에 밤 12시가 되면은 밥을 먹거든.
음,
그러면 거기 빨리 가야 돼. 딱 기계가 멈춰. 그 시간 되면은 막 사이렌이 울리고 그럼 막 겁나게 막 뛰어다녀.
음, 음, 음.
막 원래 뛰어다니면 안 되잖아, 작업장에서. 근데 막 조금 차이로 줄을 서야 되니까.
빨리 가야 돼. 음,
근데 거기 사람이 엄청 많아. 밥 먹는데 식당이 엄청
음,
그렇지, 차가 그렇게 많으니.
넓고 밥이 맛있어. 근데 오래 일할수록 밥이 맛이 없대. 예. <laughs> 그렇잖아.
맞아요.
예.
<laughs>
그러고서 그 편의점이 있거든요.
예.
앞에 편의점이 그 시간만 되면은 알바를 한 5명을 써.
음.
어, 어. 밥 먹고 또 사 먹.
왜냐면 그 시간에 편의점에 오죽 맛있는 게 많아. 막 그죠?
네.
도시락도 팔고.
그래가지고 그 또 이렇게 친목계 같은 게 형성돼 있더라고. 맨날 거기 그 멤버들이 자기네들끼리 딱 이렇게 거기는 식당 같은 거 이렇게 안 먹고 싸제밥을 먹는 거지.
<laughs> 어, 모여야지.
뭐 이렇게 바깥에서 시켜서 그 시간에 오가지고 이렇게 옹기종기 소풍 오듯이 먹더라고.
음, 음,
응,
음.
또 재미나는 거 많어. 근데 거기 안에서 이제 아는 사람이 우리 손님이 나 아는 체 했다는 얘기고, 그 얘기 하기 전에 아까 내가 상차를 했다고 했잖아.
어, 응.
그래가지고 때려칠까 말까 했었어.
며칠 하고?
쉬운 하루 이틀.
<laughs> 며칠 하고?
나름 잘 가르쳐 주는데 이분들은 내가 못하는 거니 못하니까 쉬운 걸 하는데도 LG 홈쇼핑 같은 게 박스가 가벼워.
음,
가볍고 부피가 적당해.
음,
그래가지고 막 차가 이제 오기 전에 이 옆에다가 다 싸놔야 돼. 근데 나는 상상을 못하겠어. 이게 엄청 높이 싸. 그것도 기술이야. 이렇게 탁 던지면 탁 진짜 너무 신기해.
근데 처음부터 잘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요.
그럼요.
그만큼 숙련이 된 거지.
해야지.
난 그래가지고 아, 홈쇼핑이 참 잘 팔리는구나. 난 인터넷 쇼핑 잘 이용 안 했거든요.
음.
근데 알고 봤더니 그 많은 그 물건이 다 반품이래. <laughs> 전국에서 모인 반품.
<gasps> 어, 이야.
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팔렸으면 그렇게 반품도 많겠어. 뭐 단순 변심인지 뭐 사이즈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다 반품이더만.
음.
뭐 그런 게 있고, 뭐 어떤 또 모 회사 거는 어?
반품률이 되게 높구나.
큰 그 네트워크 회사예요.
음,
어? 한국 땡땡땡 뭐 이런 저기 했는데 그 회사는 또 그렇지 그렇지.
음, 음. A사 아니야? A사?
그 회사 거는 또 거기랑 택배랑 계약이 돼 있나 봐.
어. 음.
그래가지고 소중히 다뤄야 돼. 걔네는 완전히 저 황송하게 대해야 돼.
<laughs>
그 회사 거는 파손이 되면 안 되나 봐.
고가인가 봐, 고가.
어.
그 회사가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회사랑 계약을 탈락하면 안 되겠지.
해지될 수도 있지.
음,
무슨 진짜 진짜 VIP 고객인가 봐.
그럼, 그럼, 그럼. 음.
거기 거 잘못 이렇게 탁 넣잖아. 막 혼내켜 막 소리 질러.
음,
근데 대부분 물건을 막 이렇게 던질 수밖에 없어.
음.
막 엄청 막 야구하듯이 던지기도 해 막. 그리고 막 이게 차가 이렇게 문을 열잖아요.
음,
이렇게 탁, 아, 이 문 여는 얘기는 나중이다. 그래야지 내가 그걸 적응을 못 하겠는 거야.
음, 음.
근데 그 몇 다음 날인가 갔는데 이번엔 하차조를 가래. 그냥 정처 없어.
왜 그런지 알아요? 상차에서 못 해먹겠다고 걔 안 받겠다고 한 거야.
상차에서 이제 걔 오지 말라고 그랬나 봐. 어, 맞아 맞아.
걔 보내지 마! 막 이렇게 한 거야.
아, 창피해, 참말로.
<laughs> 창피해.
아, 걔 너무 답답하다고 막 그랬나 보지. 근데 그 하차조에 갔는데 나는 하차조가 맞더라고. 그나마 내가 하차를 잘했다는 게 아니라 난 상차는 진짜 못하겠어. 근데 하차는 진짜 단순해. 차가 오잖아.
내려, 내려.
이게 차가 오면은 이게 가운데로 레일이 이렇게 누르면 쭉 들어가. 그러면은 요만큼이잖아. 일단 여기 물건이 다 있으니까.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하면 좀 조금씩 들어갈 거 아니야.
음,
또 한 칸 들어가고 한 칸 들어가고 그래서 양쪽에서 그냥 빨리빨리 빼기만 하면 되는 거야.
어, 좋네.
그래서 그 차가 엄청 커. 차가 진짜 상상을 초월해.
몇 톤이에요?
한번 가봐. 나 잘 모르겠어.
나 노란 모자를 줘.
수치는
그럼 갈게.
13만 원 준다니까? 근데 13만 원, 13만 원을 주는데 월, 화, 수, 목, 금, 일 이렇게 토요일 날을 쉬더라고.
어, 요즘 더 올랐을 수도 있어요. 음, 음,
거기는 토요일 날 쉬어.
음,
근데 월, 화, 수, 목, 금, 일 이게 개근이잖아. 개근.
음, 음,
만근이라고 해. 만근. 만근을 하면은 만근 수당을 줘. 어?
음.
나름 열심히 이렇게 일했다고 안 빠지고. 이게 솔직히 하루 일당제니까 하루 나가고 하루 안 나가도 그만이야.
15만 원을 준다는.
맨날 그 점심 때 거기서 문자가 온다? 그 1,000원씩 받는 사람이 업체가 모집 인원 하는 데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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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꼭, 꼭 오라고.
인력사무소. 오늘 출근 가능하십니까? 맨날 문자가 와.
음,
가기 싫은데? 돈 필요하면 가야 되는 거잖아.
<laughs>
그죠?
맞아요.
어. 그래가지고 이렇게 상하차를 하차를 이제 했는데 거기는 그냥 물건만 계속 내리면 돼.
음,
물건만. 근데 그게 한 시간에 한 차를 빼야 되는 거야.
음, 음.
그 밤새도록
한 시간, 한 시간 한차 빼기 힘드나?
힘들어요.
차가 엄청 크다잖아요.
그니까.
김장배추만 이렇게 이렇게 문을 딱 여는 데 있잖아요. 차가 이렇게 후진으로 들어오잖아. 그 기사.
그렇죠.
컨테이너 박스겠지, 뭘.
어, 그렇지. 컨테이너 차가 이렇게 들어와. 그러고서 이렇게 이렇게 딱 하고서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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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그것도 남자인데 난 잘 못하겠어.
음.
이 차문이 잠겨 있잖아. 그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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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야 돼. 이렇게 뭔지 알지?
그거 문 따기 힘들어요.
음,
트럭은 그렇게 따기 힘들어.
그 따기 힘들어.
문 열려.
근데 남자는 당연히 따야 되잖아. 근데 난 못하겠는 거야. 그것도. 그런 기본적인 것도 못하겠는
안 해봐서 그래.
음, 음.
거야. 근데 이렇게 딱 문을 열잖아. 그럼 몇 번 해보니까 궁금해. 이번에는 어떤 물건이 들어있는지. 어떤 차를 딱 열면 공기청정기만 들어있어. 여기서부터 끝까지.
어,
어떤 차는 완전 그 하얀색 냉동 박스 있잖아.
음,
냉동물.
어,
음, 음.
어떤 거는 막 수산물 막 해서 막 물 묻어 막 손 시렵고 또 어떤 거는 귤만 한 차 들어있고
냉동 힘들겠다.
좋네.
이렇게 번호판을 봐. 그 나중에는 이게 전라도 어디다 그럼 아 이것도 절임 배추 아니야?
어,
막 절임 배추 막 진짜 무거워.
거의 지금 달인이 돼가고 있네요.
그래서 얼마 동안 일을 하셨어요?
그래가지고 제가 한 달 일했습니다.
많이 했네요.
한 달? 30일?
한 달인데 이제 아니야 이게 제가 부업이잖아요.
쉬지 않고 만근 계속하면서?
그래가지고 이 휴대폰 때문에 한 3분의 예 3분의 2 정도 갔습니다.
응. 파는 날은 안 가고.
3분의 2.
음.
왜냐면은 그게 아침 9시 다 돼서 끝나요.
그러니 다음날 일하려면
아,
이게 말이 되냐고.
힘들지.
힘들겠다.
일을 무슨 난 새벽 5시도 아니고 아침 8시 반부터 막판에 또 청소를 엄청 열심히 해야 돼.
밤새.
먼지가 엄청 쌓이잖아.
음,
아, 그렇게 하고서 이제 또 관광버스 45대가 쫙 서 있어. 25대가. 어? 각 방면마다.
응, 응.
대동 방면, 뭐 복수동 방면, 막 이렇게 천안 방면 해가지고 그것도 알아서 타야 되는데 내가 이제 집에서 내려야 되는데 그것만 타면 왜 이렇게 졸린 거야.
음, 음, 음.
그래가지고 제대로 못 내린 적도 많아요.
졸리지. 종점 가는 거죠, 종점.
예. 그래가지고 집에 오면은 씻고 하면은 한두 시간 자면은 점심때잖아. 그래가지고 가게 나와가지고 한 대여섯 시 되면 벌써 또 가야 되는 거야.
아유,
그러니까 그 시간에 뭘 파냐고 핸드폰을. 그래서 본업이 완전히 매출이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.
어,
나는 본업을 열심히 하면서 추가적인 수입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하루에 13만 원이면은 21만 원이라도 260만 원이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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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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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고서 만근 하면 조금 되니까 300만 원도 벌 수 있는 거잖아.
근데 다음날 일 못하지.
이론상으로.
양쪽으로는 못하지.
그리고 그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요 간식을 엄청 챙겨오더라고. 왜냐면 하루
당 떨어지니까.
응, 맞아.
밤새도록 일해야 되니까 막 그 뭐 포카리 같은 거 냉장고에서 이렇게 얼려가지고 오고.
그치? 응, 응, 응. 아,
여름에 진짜 힘들 것 같아. 난 겨울에 일했는데 겨울엔 추워서 힘들지만 여름은 더우니까 더 힘들 것 같고 어 먼지도 엄청 많이 나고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.
덥겠지. 음,
왜냐면은 일이 제가 그 상차할 때 있잖아.
음,
상차하면 막 레일이 거기는 엄청 많이 막 이렇게 있어.
음,
그럼 물건이 이렇게 내려와요.
음.
근데 물건이 한가할 때는 조금씩 내려오는데 한가한 적이 별로 없고 이게 8시 때는 별로 안 많아.
계속 내려와.
근데 막 좀 시간이 지날수록 각 전국에서 차들이 오잖아.
어.
그럼 그 물건을 쏟아보니까 그걸 빨리빨리 분류하고 물건도 엄청 많이 나오는데 막 중공군이 그 옛날 우리 일사후퇴 때 중공군이 저쪽 뭐 개마고원인가 어디서 이렇게 막 벌떼처럼 밀려가지고 아무리 쏴도 죽이고 죽여도 계속 밀려오는 것처럼
놓고 도망간다며요.
진짜 왜 도망가는지 알겠더라고.
<laughs> 놓고 도망가는 거지.
정말 물건을 하나를 들으면 세 개가 와.
못, 도저히 못 해먹겠다.
하나를 들으면 세 개가 와.
아, 그렇구나.
나 그리고 그 이 사수 있잖아. 난 사수고 부사수면은 이 잘하는 사람이 이 김장배 절임 배추가 있으면은 다섯 다섯 개, 다섯 개, 그 25개가 한 줄이야. 그걸 빼면 다음 줄이잖아.
응, 응,
레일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다음으로. 근데 25개니까 안 맞잖아. 원래 여섯 개면은 나 세 개, 너 세 개 빼면 되는데, 근데 다섯 개니까 나 일을 못하니까 자기가 세 개를 빼겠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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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나 두 개 빼래.
오, 착하다.
사람 좋지. 날렵해. 그리고 이거 물건을 물론 요령이라고 하지만 힘이 없으면 그걸 들 수 있냐고.
음,
25kg는 되는데.
음,
근데 너무 쉽게 하는 거야. 그리고 나는 두 개도 못 뺐는데 이 사람 세 개를 빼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.
음, 음,
아, 근데 그 이제 김장배추가 가고 그 다음에 무슨 막 잡다구리한 거, 그 잡다구리한 걸 싫어해.
음,
똑같은 게 있는 게 좋아해.
그렇지. 일하기 편하지.
잔발이라고 하더라고, 잔발이.
음. 큰 거, 작은 거, 큰 거, 작은 거.
막 짜잘한 거 많은 거 싫어해.
불편하지.
응.
그 프로들은. 왜냐면 큰 거, 크고 무거운 거를 막 빨리빨리 빼고 쉬고 담배를 한 대 이렇게 탁 피잖아, 거기는.
아, 그래, 그래.
그 커피 마시고 뭐 그런단 말이야.
음, 음.
근데 요령이 없으니까 위에 있는 물건 이게 키가 잘 안 닿거든. 이렇게 하다가 여기 와르르 무너지기도 하고 다리에 찍혔는데 그 사람이 소리를 억 지른 거야.
와르르. 음,
뭐 무거운 게 여기
어.
발가락 튀어나와서.
다리에 맞았나 봐.
아,
막 그래가지고 혼나기도 하고. 그리고 분류 있잖아, 분류.
네. 그래, 나 집에 가야 돼요.
분류가 분류.